네, 안녕하세요. 소연의 바나다입니다. 오늘 제가 또 수지 스타디온에 와서 몸 트레이닝을 좀 해볼 건데 오늘 또 함께 하실 게스트 분이 있습니다. 함께 하실 분은? 대박!
안녕하세요. 네, 저는 스타디온의 대표 겸 코치로 있는 길강우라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은 역도가 그 주력으로 하셨던 운동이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역도를 한번 배워볼까 하는데.
네네네. 맞습니다. 네네네. 아, 좋습니다. 역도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닥에서부터 머리 위까지 한 번에 드는 걸 인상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용상은 어깨 위에다 잠깐 얹어놨다가 다시 머리 위로 들면 됩니다.
네.
빠른 시간 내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네.
그 중에 마음에 드는 거 하나 픽해 주시면 그거를 집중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인상은 한 번에 들기 위해서 넓게 잡습니다.
네.
넓게 잡는 그 범위는 사람마다 다른데 골반의 관절이 접히는 곳을 기준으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딱 섰을 때 골반 위치에 오죠. 자, 데드리프트 기본 자세에서 시작하는 건 똑같습니다. 그대로 바벨이 올라가면서 고관절 머리 위에 올려지면 네, snatch가 완성됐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snatch는 보조훈련으로는 사용되지만 실제 경기에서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고중량을 들기에는 부적합한 자세인 거죠. 그 동작을 완성하기 위해서 착지를 해야 됩니다. 근데 착지를 어디까지 하느냐? 사람이 앉을 수 있는 데까지 착지를 합니다. 자, 시작 자세 똑같습니다.
네.
그대로 올라가서 바벨을 띄운 상태에서 더 이상 이제 무게가 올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대로 빠르게 앉을 수 있는 데까지 착지를 해줍니다.
네.
그리고 나서 마지막 마무리까지 넓게 한번 잡고 일어나 볼게요. 거기서 힘으로 그냥 만세까지 한번 해볼까요? 반동해도 됩니다. 만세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앞에 보시고 거기서 천천히 앉을 겁니다.
뭐.
스쿼트 기억하시죠?
네.
자, 스쿼트 준비 출발. 앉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일어나시면 됩니다. 오, 나이스. 이 정도 가동 범위시면은 가능할 것 같아요. 제가 그러면 한 번에 할 수 있는 동작 알려드릴게요.
그래요? 네.
자, 데드리프트 일 번, second pull 이 번, 삼 번 착지. 잡고 있다가 이렇게 한 번에 연결을 할 겁니다. 앉아야 돼요. 와우! 일어나세요! 오, 나이스. <laughs> 일어나주시고. 어디까지 본능적으로 할 수 있는지. 근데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 아, 그래요?
벌리면서 앉는 거예요. snatch는 여기까지만 하고 clean and jerk로 넘어갈게요.
칭찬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데드리프트 똑같고요. 그대로 쭉 끌고 올라오는데 데드리프트는 여기서 끝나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점프를 뛸 거예요. 점프를 뛰어서 착지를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앉을 수 있는 데까지 앉았다가 일어나셔도 됩니다. 잠깐 준비했다가 그대로 바벨을 스피드 있게 위로 올릴 건데, 자, 좀 좁게 잡아주시고, 네, 점프할 거예요.
점프요, 지금?
오케이, 됐습니다. 바벨을 위로 들어볼 겁니다. 나이스. 디테일을 좀 잡아드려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음. 허벅지가 만나는 순간이 있어요. 끌고 올라오다가 올라오다가 네, 네, 그렇죠. 이 느낌이에요. 다시 한번 내려놔 보시고.
아,
잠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팔꿈치를 카메라가 보이게 좀 계속 올려주실 거거든요. 네, 오케이. 이렇게 올려놔야 멋있는 그림이 나옵니다. 연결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렇지! 너무 잘했어요.
아, 빠르게가 안 돼요.
아, 빠르게는 어느 정도 연습을 해야 빨라져요. 한번 시도해볼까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한 번만.
시도해볼까요?
아,
<laughs> 뇌가 또 오류가 생겼어요.
네.
너무 빨리 하려고 그래서.
네.
제가 한 가지 팁은 허벅지까지는 조금 천천히 오셔도 돼요. 그걸 영상을 보고 있는 겁니다.
언제 집에 가?
그래서 이번에는 데드리프트 지점을 제가 정해드릴 거예요. 자, 일 번 데드.
네.
다 일어나지 않았어요. 이 자세를 하는 이유는 여기가 아직 여기에 기억이 안 돼 있기 때문이에요. 자꾸 지나치죠. 자, 근데 너무 중심을 뒤로 가져가지 마시고 앞으로. 점프! 그렇지. 힘은 충분하다는 거죠. 바벨이 날아갈 뻔했어요. 다시 한번 내려놓자. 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자, 이 번. 그렇지. 자, 이제 이걸 슥 연결 한번 해볼까요?
집에 가.
여러분들 지금 만나고 있는 지금, 지금 그걸 영상을 보고 있는 거죠.
언제 집에 가? 이게 안 되네요. 그냥 뇌정지가 오네요. 왜냐면 이해가 안 되면 몸이 안 움직여지니까.
그쵸, 그쵸.
마지막으로 이제 한 번만 더 하고.
네네. 고! 어? 어? 성공했는데요? 이건 진짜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린 건데, 어, 아, 우리 회원님들 보시면 안 되는데, 이거? 거의 한 칠 년 동안이나 허벅지에 바벨을 못 붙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오늘 한 소연님이 이 무게로 클린을 한 거의 한 사십 번, 오십 번 한 것 같거든요.
아,
그 중에 딱 한 개 잘 됐어요.
한 번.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했을 때 잘 됐어요. 하여튼 오늘 클린을 어쨌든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클린이 되게 매력적인 사실 동작이에요. 하시면 아마 이제 서, 여러분들의 체력 강화에 되게 도움이 되실 거고, 저희가 스타디온에서 이제 준비하고 있는 여러 가지 동작이 있는데 그 중에 이런 클린이라는 운동도 있었다.
네.
이런 걸 좀 소개시켜드리고자 오게 됐습니다.
아, 강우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네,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열정적으로 알려주는 코치님이 지금까지 제 게스트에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진짜.
네, 아마 제가 현업 코치고 또 이렇게 못하는 걸 이렇게 두고 보는 성격이 아니어가지고 어, 제가 볼 때는 소연님의 가능성을 보고 이제 저도 욕심이 좀 생겼어요.
네. 어.
그래서 나중에 시간이 된다면 개인적으로 좀 제가 또 클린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laughs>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네, 구독해주세요.
안녕.